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이제 다음 주 다시 한 주의 시작이 되죠. 유월 삼일 조기 대선 정책 이재명의 핵심 테마주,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핵심주 그리고 다음 주 돈다발을 안겨줄 핵심 종목 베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유월 삼일 조기 대선 아직까지 한 달여 기간이 남았습니다. 지금 강하게 상승했다가 지금 대부분 빠졌죠. 그러면서 투자 경고니 거기다 거래 정지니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상승 조정이 명확하게 나와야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힘을 응축했다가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끝났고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는 이 시점에서 칠봉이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지금 현재 정치 테마주는 좋은 회사냐 안 좋은 회사냐, 실적이 나오냐 안 나오냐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기대감, 그리고 핵심 후보자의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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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정말 어떠한 정책인지, 이 정책이 과연 괜찮은 정책이고 오래 갈 수 있는 정책이고 실현이 될 수 있는 정책인지 그걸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책에 따라서 개인들의 광기에 따라 주가, 정책주 엄청나게 폭등했죠. 그리고 조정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지금 내려 꽂아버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힘이 강한 종목인지, 일봉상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고 가벼운 주식인지 아니면 올라가기 무거운 주식인지 이걸 잘 판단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손익비 대응 잘 하셔야죠. 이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근데 정치 테마주는요, 사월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한파동 상승이 나왔고 지금 조정하는 국면에 있습니다. 이럴 때 손익비 대응 잘 따져서 칠봉이만 믿고 들어가셔야 되고, 항상 칠봉이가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 큰 행복을 줍니다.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돈다발 실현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사월 초부터 명확하게 움직였던 이제 이재명의 핵심 정책군들 굉장히 많았죠. 뭐 세종시 관련주 조정받고 있지만 지역화폐, 일자리, 저출산, 탄소포집, 친환경, 에이아이, 거기다 탈플라스틱까지 지금 계속 순환매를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제 어느 정도 순환매가 끝나는 시점에서 명확하게 조정이 명확하게 나왔고, 이제 유월 삼일 조기 대선에 앞서서 아직 오월 달도 안 됐습니다. 오월 초 중순까지는 명확한 먹거리가 이제 다시 한 번 더 나올 때가 되었기 때문에 칠봉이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요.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오늘 준비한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이재명의 확실한 정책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에이아이 정책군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 데이터 솔루션 오늘 주목해야 될 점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일전에 굉장히 강하게 상승하면서 이 사천 원부터 이 부분부터 명확하게 만 원까지 계속 상승 조정하면서 세력이 강하게 올렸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바닥을 명확하게 다졌고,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상승하다가도 다 바닥으로 내려 꽂으면서 계속 와리가리를 줬습니다. 이렇게 와리가리, 이렇게 쉽지 않은 종목군이죠. 하지만 지금 명확하게 다시 한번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의 방향성 다시 한번 지금 자리에서 손익비 또는 대응 자리에서 굉장히 좋은 측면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이제 서울 공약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나옵니다. 저번 주 목요일을 기점으로 이제 전남, 광주, 전북, 호남 맞춤형 정책 공개하면서 합동연설회를 호남에서 연설을 했죠. 이제 서울에 돌아왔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합동연설회 수도권 바로 서울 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과 함께 이제 이재명의 사월 이십팔일 뭐가 있습니까? 에이아이 국부 펀드 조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종목이고요. 데이터 솔루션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힘이 있는 종목으로서 일단은 흑자 기업입니다. 이런 세력의 패턴 상승했다가 강하게 내려 꽂았고 아직까지도 이러한 바닥권에서 지금 주가 이 박스권 흐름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최근 빼꼼히 나오면서 계속 조정이 나왔다라는 건 한 번 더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힘을 응축했다라는 건데요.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대선 테마주 관심 있으니까 보시는 거잖아요. 돈 벌고 싶어서 보시는 거잖아요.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구독자 수가 만 육천여 명이 넘습니다. 사월 초부터 대선 시작일부터 지금 사월 말까지 벌써 천육백여 명이 넘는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같이 무료 추천주로 엄청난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데요. 대선 테마주 무서우시면 저희는 대선 테마주뿐만이 아니라 일반 종목군으로도 수익 명확하게 매일같이 내드립니다. 기업 가치가 있는 성장 기업은요, 저점 지지가 명확하고 패시브 자금이 있는 기업들은 바로 주가가 회복하게 됩니다. 바로 방산주, 조선주 이러한 종목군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사실 대선주 알만한 건 이제 쉽게 먹기 힘든 시간입니다. 그만큼 투자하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최악에서 반등을 할 것이고 올라갈 듯 빼버릴 것이고 계속 이러한 흐름이 이제 당분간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법 자체가 중요한 시점이죠. 더 가고 덜 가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매매 잘못하면 찰나에 다시 도루묵 바로 계좌가 박살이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봉이와 함께 하시면 저희 상위 일 퍼센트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무조건 들어오셔라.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금요일 어떠한 종목군 상승했습니까? 바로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보시면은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한화솔루션 저희 공부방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신고가 간다 그러면서 예언을 해드렸습니다. 최강 방어 현황을 보여, 보여드리면서 한화그룹주들 잡아라 이러면서 예전부터 언급을 드렸죠. 한화솔루션은 저희 공부방에서 사월 이십사일 날 명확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삼천여 명이 넘게 보셨습니다. 한화솔루션 시그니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급드렸고, 지금 한화솔루션 사월 이십사일 날 십사 퍼센트, 사월 이십오일 날 십오 퍼센트, 못해도 이십 퍼센트 수익 명확하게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엄청 폭등했던 종목 바로 한화오션, 정말 너무나 큰 상승을 보여줬죠. 한화오션 마찬가지로 저희 공부방에서 사월 이십오일 조선의 슈퍼사이클 다시 온다 시그니처 종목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삼천팔백여 명이 보셨습니다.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마찬가지로 한화오션 십삼 퍼센트 상승, 거기에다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보시면은 신고가 기록하면서 칠 퍼센트 상승, 벌써 금요일만 하더라도 못해도 삼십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이러니까 저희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가 운영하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 수가 증명이 되는 저희 공부방, 이렇게 명확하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료 추천주 나갔지만 칠봉이가 항상 케어를 해드립니다. 공부방 오셔서 무료 추천주 통해 수익 확실하게 나시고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제발 하나하나씩 배워가세요. 배워야지 부자 됩니다. 부자 되고 싶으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주식 오래 했습니다. 포인트 잘 잡아야겠죠. 고점 찍고 무조건 쉬었다 가는 종목군, 거기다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재료가 뒷받침되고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군까지 다 잡아야죠. 지금 사월달, 오월달 명확하게 먹을 거리는요, 대선 정책주 지금 조정 이제 끝났습니다. 끝나갑니다. 이게 언제 다시 폭등할지 모르죠. 하지만 저희는 대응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칠봉이의 특징 뭡니까? 대응 전략. 그렇기 때문에 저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추천이 딱 나간다. 그럼 타점 딱 들어가서 수익 맛있게 먹고 돈다발 안겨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공부하시면서 포인트를 잘 잡아야지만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계속 계좌가 불어나는 이런 수익권 만들어 가셔야죠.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저희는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보내드리고 끝납니다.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세요. 어떠한, 어떠한 시스템으로 수익을 내드리는지 한번 드셔보시면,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보시면 굉장히 다를 겁니다. 차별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가 만 육천여 명이 넘는 겁니다. 괜히 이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대선 테마주 순환매 사이클 도는데 이 많은 종목군들 중에서 다 수익 안겨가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공부방에서 언급해 드리는 종목으로 맛있게 수익 달달하게 드시면서 이제 어느 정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셨다. 그럼 끊고 나오시면서 핵심주, 주도주 명확하게 잡으면서 계속 수익 나시면 됩니다. 현재 지지율이 가장 높은 후보가 이재명 후보죠. 거기다 유력한 이재명 후보의 행보에 모두가 주목하는 말 한마디에 엄청난 힘이 실리고 테마주 열풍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지금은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됐죠. 그런데 과연 이게 끝났을까요? 한번 상승 크게 왔죠. 조정도 크게 왔죠. 하지만 이게 과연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유월 삼일 조기 대선이죠. 이에 따라서 지금 사월 말입니다. 오월도 안 되었는데 아직 한 달여 기간이 남았는데 이게 벌써 끝날 리가 없습니다. 세력이 명확하게 크게 올렸기 때문에 개미털기 하는 거죠. 최근에 진보 성향의 정책들을 내놓고 중도 보수 성향의 정책들을 내놓고 있죠. 최근에 진보 성향의 정책들 내려놨습니다. 지금은 보수 성향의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무엇이냐? 바로 우클릭 전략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어차피 뽑아줄 진보 진영의 정책보다는 뽑을 생각이 없는 사람들의 표심을 조금이라도 이제 끌어와야 된다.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머리가 좋습니다. 이러한 전략으로 다음 주 이재명 대표의 친기업 규제 완화, 친민간 기업 중심의 성장을 유도할 바로 뭡니까? 바로 이재명의 에이아이 펀드가 이제 다음 주에 출시가 됩니다. 이재명이 계속 에이아이, 김경수 후보도 에이아이, 국민의힘 후보들도 에이아이, 그러면서 계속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백조 투자하겠다, 빅테크 강국 실현하겠다, A, B, C, D, E, F 글로벌 기업 프로젝트, A는 에이아이, B는 바이오, C는 콘텐츠, D는 방산, E는 에너지, F는 제조업. 이렇게 에이아이 펀드가 국가 주도의 국부 펀드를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국민과 그 성과를 나눠야 한다라는 취지로 시작됐는데, 전문가들로 구성된 사람들이 기업에 선정하고 기업을 선정하고 마중물 펀드처럼 국가가 먼저 투자할 테니 민간도 우리를 믿고 투자해봐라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이제 에이아이 정부를 위한 펀드 공개하겠다라고 하니 이재명 에이아이 관련주 다시 주목해야 될 때가 오죠. 퓨리오사 관련해가지고 이재명 계속해서 포바이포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 지금 조정이 나오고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 그만큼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사백 퍼센트가 오른 종목이 바로 포바이포죠. 하지만 지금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주가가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데요. 힘이 아직 있는 거죠. 아니면 한번 상승 주고 개미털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재명 후보의 에이아이 언급, 정책 확실한 정책군으로 자리를 명확하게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조 투자 데이터 솔루션 흑자 기업으로서 지금 매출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입니다. 천억 원의 매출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어찌됐건 흑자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솔루션, 모든 데이터 전 분야의 토탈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죠. 거기다 공공기관 빅데이터 구축 사업으로 건강보험공단, 공단, 플랫폼 사업, 한국신용정보원과 증권사까지 에이아이 필수적으로 없어서는 안 될 바늘과 거의 실 같은 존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고요. 대기업 카카오, 거기에다가 에스케이텔레콤, 거기다 한화시스템, 거기다 삼성, 에스디에스, 쿠팡까지 다양한 기업들과 연관이 된 기업입니다. 이십 대 대선에도 계속 언급이 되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정책은 장기적인 테마 형성이기 때문에 높은 수익 안겨줄 수 있는 핵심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칠봉이가 가지고 왔고요. 이재명의 에이아이 펀드 이십팔 일 날 공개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국부펀드 관련주들 주목을 해야 되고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이렇게 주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칠봉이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명확하게 난이도가 펼쳐집니다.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말이죠. 초고난이도 시장이 펼쳐집니다. 실적 시즌에 돌입했기 때문인데요. 정확한 데이터로 승부해야 되고 전매특허 바로 저희 공부방 실적 시즌이 올 때마다 엄청난 수익권을 안겨드리는 저희 공부방 증명이 되잖아요. 뭐로? 이러한 구독자 수 만 육천이백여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엄청난 폭등하는 상승 시세 안겨드립니다. 펩트론 사십오 퍼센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현대마린엔진, 두산에너빌리티, 모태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권 안겨가시면서 사월 이십오일 수익 인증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엄청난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야겠죠. 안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 계속해서 수익 안겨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이십일 대 대선 테마주로 지금 상승 초반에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그 이유 바로 보시면 나옵니다. 저희 공부방에서 얼마나 큰 수익 안겨드렸는지 여기 한번 보십시오. 디에스경제연구소 사월 수익 엄청납니다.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라는 말까지 언급해드리면서 대선 관련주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엄청난 수익 안겨드린 거. 꿈비, 유라클, 아이엠비씨, 쿠콘, 웹캐시, 코나아이, 아가방 컴퍼니, 원티드랩 계속해서 엄청난 폭등 안겨드렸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핵심주, 주도주로서 계속 수익 내드렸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에어레인, 솔트룩스, 파마리서치, 넥스틸, 대성창투 이러한 수익군 계속 내드리면서 계속 엄청나게 놔드리잖아요. 계속해서 경제연구소 카페 보시면요, 이렇게 평가손익 벌써 천육백만 원 버신 분 두두두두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 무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칠봉이가 시키는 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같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수익 인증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부방에 편하게 보시라고 수익 인증글 남겨드립니다. 칠봉이와 함께라면 명확한 행복한 투자 되니까요. 무조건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니까 명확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꼭 칠봉이와 함께 행복한 투자 돈다발 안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봉이의 두 번째 종목 바로 에코플라스틱입니다. 바로 에코플라스틱 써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왜 드렸냐? 보시면은 주가 방향성 한번 보십시오. 지금 금요일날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바닥권에서 상승 조정, 상승 흐름이 명확하게 나오는 종목으로서 아직까지도 이재명의 이 탈플라스틱 정책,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한번 상승하면 상승 조정 통해서 다시 상승 조정 계속 나오면서 상승 조정 상승하면서 팔천 원까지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두 배 넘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명확하게 M자 패턴을 그리고 나서 저점이 높아지더니 명확하게 깨지고 나서 바닥을 완벽하게 다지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스물스물 거래량과 함께 이 장기 이평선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빼꼼하는 이 패턴이 나왔는데요.
빼꼼 패턴 나왔다. 그러면은 이백이십사 일선으로 빼꼼 나왔다. 그럼 눌리더라도 크게 갈 가능성이 너무나 큰 패턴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걸 저희 공부방에서 언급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딱 저희 공부방에서 무료 추천 딱 나간다. 그럼 명확하게 진입하셔야 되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칠봉이가 가지고 왔고 조만간 포텐이 터지는 날이 분명히 옵니다. 지금 이제 국민의힘 이 차 경선 사 차 토론회 관련해 가지고 계속 여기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거기에다가 홍준표까지 이 명확하게 대선 후보자들 추려지면서 이제 정책군들 하나하나 스물스물 다시 나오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대선주 폭등하는 시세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때 명확하게 잘 잡아나가면 되고요. 이재명 후보자의 말, 바로 탈플라스틱 선도국의 친환경 수혜주로서 수혜주, 거기다가 자산 재평가 호재로 또 급등하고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기업입니다. 엄청난 매출액을 보여주면서 영업이익도 삼백억 원, 당기순이익도 백삼십이억 원이 나오는 기업인데요. 이재명 후보가 석탄발전을 폐쇄하고 탈플라스틱 선도국가를 만들겠다. 지구의 날을 맞이해서 자신의 페이스북에 기후, 환경 정책을 발표했죠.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하고 삼십오 년 이후부터 감축 로드맵, 거기다 이천이십팔 년 제삼십삼 차 기후변화협약 당사국총회 유치를 공약하면서 기후변화 대응지수 씨씨피에서, 씨씨피에서 우리나라는 육십칠 개국 중에서 육십삼 위다. 꼴찌다. 온실가스 감축으로 기후 악당국에서 오명을 받겠다. 에코플라스틱은 지배회사인 이 본사와 종속회사인 이 아이아, 코모스가 모두 자동차용품 제조 판매하는 동종 업종의 기업인데요. 주력 제품은 플라스틱 범퍼인데 주요 경쟁업체로는 엘지 하우시스, 캠스, 아이아, 프라코, 기아 등이 있고 종속회사, 종속회사는 아이아는 고무류 및 플라스틱 자동차 부품 생산하고 있고 현대, 기아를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고요. 점진적 현대차와 대한 공급 비중 확대해 나가는 추세로 흑자 기업이면서 최근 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오백억 원을 들여가지고 이제 투자를 완공했죠. 어디에? 미국에. 미국에 완공했고 이제 조지아주 생산거점 확보하면서 북미 시장 확대, 글로벌 완성, 완성차 공급망 진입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탈플라스틱 관련주로 보시면 점상 네 번 간 기업 어딥니까? 바로 삼륭물산. 점상이 무려 엄청나게 나오면서 상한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간 기업이 바로 삼륭물산이 있습니다.
탈플라스틱 관련주, 오늘 칠봉이가 가지고 온 에코플라스틱, 코오롱 이엠피, 세림 비엔지, 한국패키지, 삼용물산까지 이제 흐름 잡아나가면서 관련주로서 이제 이재명의 핵심 정책주로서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오는 시간, 그리고 주가가 에코플라스틱이 크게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손익비 대응 측면에서 너무 좋다. 하지만 다른 종목군들 마찬가지 삼용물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바닥권 삼천 원부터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무슨 뭐 포바이포처럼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한 종목군들 가운데도 흑자 기업을 골랐고 미래 가능성 그리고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재료 수급이 좋은 관련주로서 에코플라스틱 가지고 왔으니까요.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행복한 투자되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주시면요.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꼭 들어와 보시고요. 다음 주 명확하게 어떠한 종목군들이 상승할지 모릅니다. 탈플라스틱 관련주가 갈 수도 있고 에이아이 관련주가 갈 수도 있고 저출산, 탄소포집, 지역화폐, 세종시, 일자리 관련주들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종목군들이 가던 그거는 고르시기 너무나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공부방만 명확하게 따라오셔가지고 매일같이 오전 아홉 시에 드리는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계속 오후에도 나갈 수 있는 종목군들 계속 수시로 나가니까요. 꼭 칠봉이만 믿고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조기 대선 유월 삼일 아직까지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요. 지금 손익비 대응하는 측면에서 안전한 투자 그리고 수익을 안겨줄 수 핵심 투자를 위해서 칠봉이가 노력하면서 끝까지 받쳐주도록 할 테니까요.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